현대로템이 폴란드에 신형 차륜형 장갑차의 생산공장 설립을 제안했다는 소식입니다. 향후 장갑차 수리센터도 개설한다고 하는데요. 현대로템이 동유럽 국가로 수출 전선을 확대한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한 자세한 소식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로템은 십오일, 십육일 양일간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열린 과학기술회의에 참석했는데요. 여기서 삼십 톤급 차륜형 장갑차의 강점을 적극 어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장갑차는 무한궤도식과 차륜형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무한궤도식은 무거운 기갑 차량에 많이 사용됩니다. 차륜형보다는 접지력이 좋고 험지 주행 능력이 매우 우수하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바퀴를 사용하는 차륜형 장갑차보다는 상대적으로 속력이 느리고 연비가 안 좋습니다. 높은 소음도 문제죠. 무한궤도 차량에 고무 패드를 장착 안 하고 도로를 주행하면 도로가 파손되죠. 그렇다면 후속 부대의 기동에 방해될 염려가 있고요. 또 무한궤도가 생각보다 수명이 짧은데 바퀴보다 교체나 관리가 너무나 힘듭니다. 그래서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할 경우에 열차나 중장비 수송 차량에 얹어서 수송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걸프전 당시의 일화가 있는데요. 당시 미육군이 탱크와 장갑차를 수송해야 하는데 막대한 병력을 투입하다 보니까 군용 수송 차량이 턱없이 모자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 민간 수송 차량을 박박 긁어 모아서 수송시킨 일화가 있었죠. 반대로 차륜형 장갑차는 궤도보다 험지 기동 능력은 부족하지만 빠른 주행 속도와 연비가 좋습니다. 주행 소음도 훨씬 조용하고 탑승한 병력의 승차감도 궤도보다 훨씬 좋고요. 폴란드는 지형이 어떤가요? 산악지대 같은 험지보다 평야가 많습니다. 국내 기술로 개발된 신형 케이 팔공팔도 차륜형 장갑차의 장점과 높은 주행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폴란드 같은 평지에 너무나 적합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번 컨퍼런스에는 패널 토론 외에도 차량 자율화와 자동화 기술이 적용된 군사물류, 장비 등이 대거 소개됐습니다. 현대로템은 이번 컨퍼런스에서 케이 팔공팔 백호를 소개했는데 현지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폴란드에 생산 공장을 세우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수리센터도 개설해준다고 하는데요. 폴란드 외 우크라이나와 헝가리, 불가리아, 슬로베니아 같은 동유럽 국가들에게 수출을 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한국 폴란드 간 양국의 방산협력 분위기가 매우 좋죠. 이 기세를 업고 추가 수출에 도전한다는 전략으로 보이는데 일단 폴란드의 케이 팔공팔의 진출을 성공시키고 폴란드를 교두보 삼아 동유럽 국가들을 공략한다, 이런 의도로 풀이됩니다. 마침 폴란드는 차륜형 장갑차 공동 연구개발 파트너사를 물색 중이라고 하는데요. 케이 팔공팔이 진출하기에 너무나 좋은 기회로 보여집니다. 현대로템이 신형 케이 팔공팔을 처음 공개한 행사가 있었죠. 서울공항에서 진행됐던 서울 아덱스 이공이삼에서 신형 차륜형 장갑차 실물을 처음 공개했습니다. 스펙을 알려드리자면 전투 중량 삼십오 톤 이하고요. 길이 구 점 삼 미터, 폭 삼 점 일 미터, 높이는 포탑 제외 이 점 팔 미터입니다. 기존 케이 팔공팔에 비해 상당히 크고 무거워졌죠.
칠백 마력 디젤 엔진을 채용했고요. 기존 케이 팔공팔에 적용된 전술 런플랫 타이어, 공기압 조절 장치 등을 기본으로 적용했습니다. 여기서 런플랫 타이어란 무엇이냐? 아무래도 전투 상황에서 타이어를 손상당하기가 쉽겠죠. 타이어의 공기압이 감소하더라도 타이어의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일정한 속도, 약 팔십 킬로미터 속도로 주행할 수 있는 타이어가 런플랫 타이어입니다. V자형 차체 바닥으로 설계됐고요. 스펙상에는 지뢰 방어 능력이 레벨 사로 나와 있는데 여기서 레벨 사는 폭약 십 킬로미터의 대전차 지뢰를 견뎌낼 수 있다는 뜻이겠죠. 차체 전방향에서 방호 성능이 기존 케이 팔공팔보다 향상됐습니다. 강을 건널 때는 수면 위로 차체를 거의 노출시키지 않는 기술력이 적용됐고요. 도하 성능, 즉 강을 건널 때를 위해서 차량 바퀴 뒤쪽으로 고성능 프로펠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가 장착됐고요. 조종수 열상 잠망경, 측후면 카메라, 승무원 전자식 잠망경과 영상 전시기 등 각종 첨단 기술을 엄청나게 적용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현대차 그룹의 기술력을 받은 차량답죠. 차체에 카메라가 열세 개나 탑재됐다고 하는데 이렇기 때문에 조종수가 장갑차 해치를 닫고 운전을 해도 화면만 보고 운전을 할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승무원들의 안전을 높이기 위한 개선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더 흥미로운 건 장갑차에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장갑차가 스스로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달리거나 충돌이 예측되면 스스로 멈추는 기능도 구현됐고요. 이뿐만이 아니죠. 원격 시동, 원격 후방 출입문 개방 같은 원격 운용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웬만한 승용차 옵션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최고 속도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정도 장점입니다. 도로 상황이 양호하다면 일반적인 승용차 수준의 빠른 기동력이 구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아무래도 전투 차량이다 보니 무장도 중요하죠. 무인포탑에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원격 사격 통제 체계 알씨더블유에스를 적용했고요. 보병 화력 지원을 위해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나 백이십 밀리미터 전차포 포탑형도 제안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여러 가지로 변형해서 쓸 수 있다는 건데 병력 수송형, 의무 수송형 이런 기존의 차륜형 장갑차에서 가능한 변형이 모두 가능합니다. 현대로템은 향후 신형 장갑차에 대한 글로벌 수요가 있을 것으로 보고 선제적으로 차량을 개발했다고 설명했는데요. 현장의 현대로템 관계자는 케이 팔공팔이 미국 해병대 상륙장갑차 에이씨브이와 비교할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우수하다고 자신했습니다. 전체적인 방호력을 높였고요. 기동력도 강화했기 때문에 충분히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여전히 지속 중이고요. 이 와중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사태도 발생했고 중동 상황이 아주 불안정합니다. 이런 불안정한 정세 속에서 한국산 방산무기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현대로템이 이번 신형 장갑차의 우수성을 세계에 증명할 수만 있다면 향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품 방산무기로 자리매김하는 것을 기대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